아우, 모래 씹혀. CU에서 물이나 하나 사 먹어야겠다. 내노 엄청 사는 거야? 아, 카르통. 아, 턱. <laughs> 네, 지금 전기가 나가서 네, 카드로는 결제가 안 되고, 네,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, 아니, 돈이 없는 게 아니라 현금이 없어가지고, 네, 물도 못 사먹게 생겼네. 버스 터미널 여기입니다. 네, 드디어 왔습니다. 아씨, 힘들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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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칠까지? 뭐야, 이거 어디 갔어? 아씨, 이건 또 뭐야? 그래서 한국에서 썼던 게 빠져가지고 몽골에서 3,000투그릭 주고 고쳤던 건데, 네, 한 달도 못 가서 또 빠졌네. 또 고쳐야겠네. 여기는 바로 울란바타르 기차역입니다. 몽골을 떠나기 위해서 네, 나왔습니다. 어우씨, 아우씨, 어우, 어우. 물병 저기서 위에서 지금 물 청소를 하고 있어가지고, 물 다 마셨네. 아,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